흔들리는 목마 위에 동네 꼬마 신이 나는 골목 지나 그 민서의 북소리가 또 들리네. 파도처럼 출렁이는 골리게 애들 옆에.
2003학년도 영락어린이집 성탄 축하 재롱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박수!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아기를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영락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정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성경 한 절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니라. 이제 한 아기가 탄생하신 그날이 다가오는 성탄절 그날이 이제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꼭 일주일 후에 아기 예수께서 탄생하신 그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엄마들이 배가 불러서 아기를 잉태하고 있다가 모두들 기다립니다. 이제 아기가 이 세계에 태어나게 되면 아기가 날 것이다. 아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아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바로 그 아기가 일주일 후에 앞으로 태어날 예수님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 아기가 태어나는 것을 한 가정에서 기뻐하듯이 온 세상 사람들이 이 한 아기에 대해서 기뻐하는데, 그래서 성탄절이 기쁜 건데 왜 이 예수라고 하는 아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을까? 왜 이 예수라고 하는 아기를 기대하는가? 여러분, 성탄절이 되면 뭔가 기대감이 있잖아요? 뭔가 즐거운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성탄절 다가오게 되면, 캐롤송이 불려지게 되면 왜 그런지 가슴이 설레고 무엇인가 기대하게 되고 그런 마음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2000년 전에 태어나신 이 아기 예수님은 특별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왜 특별한 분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생각한다면, 우선 우리 온 인류가 사용하고 있는 역사를 보면 주전 주후의 역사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주전하면 우리 부모님들 다 아시겠습니다만 주전하면 BC, 주후하면 AD. 우리 중고등학교 때 역사를 배울 때, 세계 역사를 배울 때 주전, 주후 이렇게 배우지 않습니까? 이 BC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했을 때 예수님 이전이라는 뜻입니다. Before Christ, 예수님 이전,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AD라고 하는 것은 이건 라틴 말로 Anno Domini라고 하는 뜻입니다. Anno Domini, 주님 안에서, Domini, 주님 안에서, 말하자면 영어로 말하면 in Christ라고 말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온 세계 인류들이 역사를 쓰는 것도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그 이전 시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그 이후 시대, 예수님의 탄생 이전, 탄생 이후 이렇게 나눠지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도 역사의 중심은 이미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탄생이 그렇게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역사적인 현실을 보더라도 예수의 탄생은 역사적으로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왜 또 이 아기 예수에 대해서 기대를 가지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세계는 너무나 흑암이 많았던 어두운 세계였습니다. 오늘도 제가 아침에 저 교도소에 어떤 사람을 면회하고 왔어요. 아침 일찍이. 그래서 위로해주고 기도해주고 왔는데, 여러분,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다가 교도소에 들어가게 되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얼마나 밖에 나오는 것이 그리웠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렇게 환한 불빛 속에 있는데 깜깜한 어둠이 가득 찼을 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때는 한 줄기 빛이 얼마나 그리운지 몰라요. 이 세상에 죄로 말미암아 어둡고 사람의 마음에 심성에 어떤 기쁘고 즐거운 일보다는 슬프고 고통스럽고 힘든 일로 가득 찰 때 우리는 무언가를 기다리게 됩니다. 이 모든 근심과 걱정이 다 빨리 없어지고 기쁨이 왔으면, 마음에 참 슬픔과 좌절 속에 있는 우리들의 마음이 다 없어지고 정말 신나는 일이 생겼으면 그렇게 다 우리가 기대하지 않습니까? 마치 어두운 깜깜한 세계에 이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전기가 들어왔으면, 빛이 들어왔으면 하는 것과 같이 우리 인류는 하나님이 원래 그렇게 만들지 않았는데 여러 가지 문제를 갖고 있어요.
여러 가지 문제, 지금도 세계에서는 전쟁이 끊이지 않고 있고 좀 밝고 행복하고 기쁘고 평화롭게 살기 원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경제가 어려워서 거기에 허덕이는 사람도 많고 원하는 것들이 되지 않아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혹은 질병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무언가 눌려있고 좌절하고 어두워진 우리의 세계 속에 한 아기로 탄생하신 예수님이 그 모든 문제에 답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온 인류는 그에 대해서 기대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올 때마다 우리는 무언가 설레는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어린이들과 학부모님들이 같이 모여서 이 즐거운 시간을 가집니다. 성탄의 뜻은 바로 우리 인류에게 죄와 어둠과 슬픔과 고통과 좌절 속에 있는 우리에게 희망이 되고 빛이 되기 위해서.